남부종으로 바로 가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그래서 웰바가 몸통이다라는 거죠.
웰바가 핵심이라는 거지. 몸통이구나.
어.
왜냐하면 그러니까 삼부토건에서는 이종호와 김건희의 연관관계가 없다라고 판단한 것 같아요. 제, 제 촉으로는.
음.
어.
근데 웰바에는 있- 있다라고 판단해서 가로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삼부토건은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상권의 심리가 그거는 시세 조정과 통정매매를 한 거예요.
아.
예.
예.
도이치모터스처럼 그런 식으로 해서 주가를 조작하는 건데 그거는 많이 못 먹어요.
예.
어, 어.
그리고 이미 김건희가 도이치모터스를 그걸 한번 해본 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먹는 방법이 웰바에 있었던 거죠.
어, 어. 어,
그러니까 웰바는 뭐냐면 주가 조작 외에 전환사채를 헐값으로 매각해서 그 이상의 차익을 더 얻은 거잖아요.
어.
이 전환사채는 사모 방식으로 갔기 때문에 김건희가 먹기가 좋은 거죠. 예를 들면 예, 이 모든 거에 대한 그 기획을 하고 그림 그린 게 저는 이기훈이다, 이기훈이가 실체다라고 생각해서 잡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번 잡혔잖아요.
어, 무기명이니까. 예.
특검에서는 자금 출처를 금감원과 아주 깊이 있게 지금 하고 있는 과정이라서 그걸 하고 나면 이종호하고 김건희와의 연관관계가 나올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종호의 아내가 엘바의 주식을 이억 원어치 사갖고 하루 만에 이천만 원 먹었거든요.
예.